안녕하세요, 딩모니입니다. 지금부터 칠월 삼일 뜨거운 날씨의 딩모니 이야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스테이크와 카우보이의 역사를 준비했어요. 여러분, 스테이크 좋아하시나요? 저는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요. 뭐 제 생일이라든지 각종 기념일이 있을 때는 거의 스테이크를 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셨어요? 우리가 오늘날에 먹는 이 스테이크의 기원은 영국이었다고 해요. 솔직히 좀 의외죠. 영국은 음식이 맛없기로 유명한 나라라서 이런 스테이크 같은 맛있는 음식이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과연 영국에서는 스테이크 요리가 어떻게 탄생을 하게 됐는지 지금 소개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결론부터 소개할게요. 영국에서 스테이크가 등장한 원인은 산업혁명 때문이래요. 영국은요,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천칠백 년대부터 산업혁명을 경험을 했죠. 더 이상의 농업 중심의 사회가 아니라 공장이나 기계, 이런 오늘날과 비슷한 사회가 시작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요, 농업사회에서 필수적인 존재, 소, 이 소들의 중요성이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산업혁명 시기에는 이런 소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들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농업에서 소를 안 쓰니까 소가 점점 식량으로 진화를 하는 거죠. 특히 영국의 부자들 모임을 중심으로 해서 소고기를 두껍게 구워 먹는 일명 스테이크 요리가 유행하기 시작을 해요. 약간 그 당시에는 부자들의 음식이 스테이크였던 거죠. 근데 또 소고기 스테이크가 정말 맛있잖아요. 그래서 영국 내에서 이 스테이크 요리 자체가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해요. 아시겠죠? 스테이크의 기원은 영국의 산업혁명 때입니다. 자, 그런데요, 영국이 이렇게 스테이크를 맛있게 먹으니까요, 이웃나라 프랑스가 태클을 걸어요. 아니, 너네는 무슨 소고기를 먹냐? 소는 일하는 존재지 먹는 음식이 아니야. 네, 이때 프랑스는 농업사회였기 때문에 소가 여전히 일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뭐 결국 프랑스도 이런 비판을 하긴 했지만요, 점점 스테이크를 즐겨 먹게 됐다고 합니다. 맛있게 먹을 거면서 꼭 이렇게 태클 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쵸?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스테이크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근데 사실 스테이크 하면 딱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국가는 영국 아니고요, 프랑스도 아니고 미국 아니겠습니까? 미국 스테이크가 솔직히 맛도 제일 맛있고 가격도 좀 저렴한 편이고 스테이크의 넘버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미국에서는 이 스테이크가 어떻게 유명해졌을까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봐요.
자, 여러분, 미국에는 다양한 주들이 있잖아요. 뭐 캘리포니아 주도 있고 플로리다 주도 있고요. 근데 이런 주들 중에서도 가장 넓은 땅을 갖고 있는 텍사스 주라고 있어요. 텍사스는 참 역사가 재밌는데요. 원래는 이 텍사스 땅이 스페인의 땅이었다가 멕시코가 스페인한테 독립을 하면서 텍사스도 멕시코 땅이 됐어요. 근데 또 멕시코 정부랑 텍사스인들이랑 전쟁을 한번 벌여가지고 텍사스가 아예 독립적인 나라까지 됐던 적도 있습니다. 텍사스 공화국이라고 해서 대통령까지 있는 나라였어요. 하지만 때는 천팔백사십오 년 지금의 미국처럼 텍사스는 미국의 한 주가 되었죠. 자, 그런데요. 때는 천팔백 년대부터 시작을 해서 텍사스인들이 자기네들의 땅에 유럽산 소들을 막 들여왔어요. 근데 하필이면 천팔백육십일 년 미국의 내전이었죠. 남북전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텍사스에서 이 소들을 대량으로 키웠던 농장주들도 네, 남북전쟁에 뛰어들었습니다. 근데 이 남북전쟁이 한 오 년 정도 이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텍사스 땅에 풀어놨던 소들의 개체수가 엄청나게 늘어나 있었던 거예요. 결국에는 텍사스 땅에 한 오백만 마리의 소가 살게 됐습니다. 하지만 남북전쟁에서 텍사스를 비롯한 남쪽이 졌잖아요. 그래가지고 미국의 남쪽은 경제가 상당히 안 좋아서 이 어마어마한 소들을 쓸 데가 거의 없었어요. 근데 미국의 동부, 특히 뉴욕은 이야기가 달랐습니다. 뉴욕은 냉장 기술, 냉동 기술 이런 게 발전을 하기 시작했고요. 경제도 좋아지면서 유럽의 어떤 고급스러운 음식 문화가 뉴욕으로까지 들어와요. 그래서 뉴욕 곳곳에 고급 스테이크 레스토랑도 생기죠. 그런데요, 뉴욕은 정작 또 소가 부족한 거예요. 스테이크를 하려면 소가 필요한데 약간 공급 부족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조셉 맥코이라는 사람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요. 아, 텍사스에 엄청나게 많은 소들이 있으니까 그 소를 뉴욕으로 가져오기만 하면 떼돈을 벌 수 있겠구나. 당시 텍사스에서 소 한 마리 가격은 사 달러였는데요. 뉴욕에서는 소 한 마리가 사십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텍사스 소를 뉴욕으로 가져가기만 하면은 열 배 비싸게 팔 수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장사죠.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요. 당시 미국에는 대륙 횡단 철도, 뭐 그러니까 텍사스에서 뉴욕으로 한 번에 이어지는 어떤 철도 같은 게 없었어요. 뭐 그렇다고 소를 비행기로 실을 수도 없었고 배도 안 됩니다. 그럼 방법이 뭐였냐? 텍사스에서부터 뉴욕까지 소떼가 걸어와야 돼요. 근데 소들이 혼자서 뉴욕까지 어떻게 걸어가요? 그래서 누가 등장하냐?
카우보이가 등장을 합니다. 카우보이, 소남자, 그렇죠? 카우보이라는 일종의 직업 같은 게 등장을 해서 이 어마어마한 수의 소들을 텍사스에서 시카고까지 몰고 가는 역할을 했어요. 왜냐하면 시카고에서 뉴욕까지는 또 철도가 뚫려 있었거든요. 평균적으로 카우보이 한 명이 이천오백 마리의 소들을 데리고 다녔다고 하고요. 아, 그리고 영화 속에서는 카우보이가 뭐 굉장히 총도 좋은 거 들고 다니고 약간 잘생긴 백인? 이렇게 표현되기는 하는데요. 실제로는 극빈층, 일자리가 없었던 극도로 가난한 텍사스인들, 뭐 주로 히스패닉이나 흑인들이 많이 했던 직업이 카우보이였대요. 그리고 총을 살 돈마저 없었다고 하고요. 자, 아무튼 카우보이 덕분에 텍사스의 많은 소들이 미국 전역으로 퍼지면서 미국에는 스테이크 문화가 자리 잡게 되었답니다. 끝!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스테이크와 카우보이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나중에 스테이크 드실 때 이 두 가지 지식은 꼭 써먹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첫째, 스테이크의 기원은 산업혁명 때에 소가 필요 없어진 영국이었다. 둘째, 텍사스의 소떼를 몰고 다닌 카우보이의 등장으로 미국에서는 스테이크 문화가 발달했다. 댓글로 여러분만의 스테이크 맛집 저한테도 추천해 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더욱 유익하고 재미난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겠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